아홉, 가자. 열, 자, 다섯 개 잡아줄게. 당겨. 하나, 그렇지. 그렇지. 어깨 누르면서 넷, 다섯, 하나, 그렇지. 가슴 열어주면서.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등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맨날 lat pulldown만 하시는 분들은 오늘 걸 보고 진짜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델링 한번 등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등 근육 운동을 할 때 특히나 여성분들은 lat pulldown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등 근육은 기능이 크게 보면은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lat pulldown처럼 견갑이 이렇게 벌어졌다가 밑으로 내리면서, 이 날개뼈라고 하는 움직임에 따라서 쓰는 근육이 있고, 이 날개뼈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빠지는, 크게 보면 이런 움직임이 있어요. 근데 이거 두 개를 같이 해주셔야 등이 좀 밸런스 있게 발달이 돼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만 내리는 이런 운동만 많이 하셔가지고 좀 앞에서 이렇게 당길 수 있는 이 운동을 조금 알려드릴 거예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제가 등 운동의 포인트는 견갑이 눌려야 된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힘을 빼볼게요. 보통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이 날개뼈가 이미 앞으로 뽑힌 상태, 이 상태에서 한번 숙인 상태에서 당겨볼게요. 이러면은 무조건 승모근이랑 목 뒤가 많이 아프실 거예요. 여자분들이 로우를 할 때는 항상 이 상태에서 견갑을 뒤로 접는다. 그리고 어깨를 누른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단단해진 거 보이죠? 이게 진짜 포인트입니다. 숙인 상태에 허벅지 타고 쭉 내려왔다. 그러면 당길 때 쭉 당겨볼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많이 하는 실수가 지금 당길 때 팔꿈치를 너무 안 구부리는 거예요. 지금 모델님도 조금 덜 구부렸는데 딱 당겼을 때, 그렇죠. 조금 더 구부려줘야 명확하게 광배근에 들어가요. 쭉, 그렇죠. 쭉 당기고 당기고. 그래서 이 덤벨 모양이 중요한데, 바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조건 스트레이트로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덤벨 같은 경우에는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그 장점을 최대한 쓰셔야 돼요. 당길 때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당기는 게 좋아요. 왜냐면 광배근 모양을 해부도를 보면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결이 있거든요. 그래서 당길 때는 덤벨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시작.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셋, 그렇죠. 넷, 항상 당길 때 빠르게. 다섯, 늘릴 때 천천히. 여섯, 신전될 때도 힘을 줘야 돼요. 일곱, 늘릴 때도 힘, 그렇지. 여덟, 아홉, 가자. 열, 자, 다섯 개 잡아줄게. 당겨. 하나, 그렇지. 둘, 몸이 쓰면 안 돼요. 힘들다고 몸이 쓰면 안 됩니다. 셋, 넷, 자, 마지막. 올려자, 하자. 오케이, 좋았어요. 또 하나 주의사항은, 힘들다고 무겁다고 이게 몸이 점점 쓰면은 이게 shrug가 되니까 가급적이면 힘들어도 몸을 숙인 상태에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루틴을 알려드리면 이제 one arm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one arm이랑 이게 양손을 잡고 하는 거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one arm으로 하면 광배근을 더 많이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one arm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동작은 이제 one arm으로 할 건데, 등 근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근육이에요. 그래서 여기 굉장히 밑에서부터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늘리는 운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는 로우를 당기는 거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에는 one arm으로 최대한 많이 뽑을 겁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 양손으로 뽑으면은 허리가 이렇게 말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한쪽으로 뽑으면 허리를 세우면서 당길 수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차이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깨를 쭉 눌러줘서 광배에 텐션을 준 상태에서 자, 가볼게요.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근데 이거의 포인트는 아까 신전, 늘릴 때 근육에 힘을 주는 거니까 여기 힘을 주면서 넷, 더 뽑게 쭉, 그렇죠. 다섯, 그러면은 여기까지 지금 뽑힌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그렇지. 몸의 반동 최대한 죽이고, 둘, 셋, 그렇지. 어깨 누르면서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몸은 뒤집히지 않게, 여덟, 그렇지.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고 나면은 등이 약간 펌핑되는 느낌이 분명히 와요. 이게 lat pulldown 느낌이랑 진짜 달라요. 그냥 약간 좀 게살이 가득 찬 느낌?
게살이요?
게살, 그 맛, 게맛살.
네.
뭐 개인 따라 다릅니다. 저만 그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one arm row로 15번씩 이거는 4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운동을 할 건데, 마지막은 케이블로 좀 일정하게 최대한 정점 수축을 해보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당기는 케이블 로우를 할 건데, 이번엔 상부에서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좀 다릅니다. 이렇게 케이블이 있으면은 여러분이 할 때 벤치를 인클라인으로 세워두고 다리를 이렇게 뒤로 뺀 상태에서 배를 대고 쭉 온 상태에서 배 힘을 주고 상체를 세워주셔야 돼요. 이게 기립근에 힘을 줘서 몸을 세워야 이제 광배근에 힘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 힘을 주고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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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 이 운동을 마무리로 할 건데, 이렇게 되면 이미 펌핑된 근육들이 밑으로 눌리면서 수축이 되면서 굉장히 자극이 많이 옵니다. 기립근 세워줘야 이제 여기 광배근 힘이 빡 들어가요. 그 상태에서 쭉 당겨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당길 때 가슴 쭉 열어주면서 셋, 그렇죠. 여기가 살아야 여기가 들어가요. 넷, lat pulldown이랑 다르게 각도가 이렇게 사선으로 당길 수 있어요. 다섯, 여섯, 그렇죠. 여기 최대한 쓰면서 일곱, 기립근이 살아줘야 돼요. 그렇지. 여덟, 그렇지. 힘 주면서 아홉, 그렇지. 잘 들어간다. 열, 그렇지. 늘렸다가 하나, 그렇지. 가슴 열어주면서 둘, 그렇죠. 포인트는 가슴이 열려야 돼요. 셋, 그렇지. 힘 주면서 넷, 그렇지. 자, 마지막. 오케이. 이 운동은 안 해보셨죠?
네.
많이 안 하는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그 가동 범위가 달라요. lat pulldown은 그냥 붙어 있는 걸 위에서 당기는 거고, 이렇게 앞에서 뒤로 당기는 동작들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광배근은 당기고 당기고 이렇게 내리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 기능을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 운동을 할 때 이거를 넣어주시면은 진짜 등 자극이랑 모양이 달라집니다. 사실 등 운동을 할 때는 한 주는 당기는 운동으로도 하고 다른 한 주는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운동, 이렇게 구별해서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두 개를 섞어서 한 주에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lat pulldown만 하지 말고 이번 시간에 알려드린 당기는 루틴을 해주시고, 특히나 이런 케이블, 이렇게 사선으로 당기는 운동이 거의 머신 중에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케이블을 좀 활용하시면 조금 더 새로운 등근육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이번 시간에 알려드린 영상대로 루틴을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laughs>
Thank you guys.